햄벅씨 괜찮아요?
아... 일 초라도 멈추면 너무 아파. 무슨 의도로 먹는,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제작자의 씨. 유튜브 친구들 할바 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해외에서 정말 유행하는 정말 매운 과자를 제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언박싱 하는 것부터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을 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 과자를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하기 위해서는 집에 있는 롱 소드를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 테이프를 갈깁니다. 주문하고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기다리니까 이 과자가 오더라고요. 아, 오케이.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음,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하나에 오만 얼마요. 배송비까지 이제 오만 오천 원인가 오만 사천 원인가 그렇게 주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보시면은 엄청나게 위험하다. 이게 뭐, 어, 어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 그래도 먹을 거냐 하는 뭐 경고 문구가 있고요. 원칩 열었을 때 요렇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이거 외국 꼬치 그림이 있고요. 영어가 존나게 많아가지고 저는 못 읽습니다. 근데 보니까 말 그대로 원칩이네. 칩이 하나밖에 없네. 근데 오만 오천 원이야? 미친 새끼. 요렇게 생겼고요. 안에는 요렇습니다. 주의사항 요런 거 있는 것 같은 다른 과자 광고가 있네요. 제껴줍니다. 오늘 제가 이 과자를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이 과자가 절대 참, 참을 수가 없는 매움을 가진 미친 크레이지한 과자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누굽니까? 대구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이 과자를 먹고 무표정으로 오 분을 견디기 챌린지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같이 챌린지를 진행해 주실 게스트분들 두 분을 모셨는데 일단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필승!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대한민국 무적 해병대 일 퍼센트 나는 뭐야? 아, 그 해병대 땡기, 땡기면 뭐였지?
본인 피지컬을 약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키 백칠십일, 몸무게 백오 킬로그램, 가슴 효도르, 펀치력도 효도르, 매움 참기, 맵게 떡볶이 먹어도 울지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선수 모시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무표정으로 원칩 먹기 챌린지 오알 무표정으로 원칩 먹어가지고 가장 오래 참는 사람에게 십만 원씩 주는 컨텐츠.
또 돈이 걸려있네요.
예.
아,
요거는 저는 제가 주최하는 컨텐츠, 저, 죄송한데.
아, 자다 다 먹어줘.
아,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내 손은 진짜.
뒤질래.
요거에 대해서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해외에서 유, 일단 유행했습니다.
예.
이게 오 분 동안 참는 사람이 거의 없다 하더라고. 세상에서 제일 맵다 하더라고 이게.
아니, 오 분 동안 참는 사람 이때까지 없었거든?
우리는 그냥 진짜 무표정으로 그냥 카메라 앞에서 무표정으로 오 분 동안 참아버리는 거지. 우리 대구 사람 아이가?
맞지 맞지.
대구 사나이 아이가?
음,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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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옛날에 캡사이신을 먹고 응급실에 실려간 경험이 있거든.
아.
그때 저는 이제 위를 이미 위를 버렸어요.
어. 근데 그거보다 이게 한 오천 배나 맵다는데.
네, 그건 말이 안 되고.
이게 하나에 오만 원이거든?
에? 아, 이 과자 한 개, 이거 한 개 딸랑 들었는데 이거 오만 원이라고?
예. 당신들은 지금 행운아예요. 이렇게 비싼 과자를 오늘 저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이거 진짜 그냥 먹으면 안 되거든. 진짜 그냥 먹으면 안 돼.
살이 하나도.
오케이, 햄버거는 안 먹으니까 우리끼리 먹자고.
오케이 오케이.
저는 사실은 매운 음식을 주로 즐겨 먹지 않습니다. 진짜로 싫어해. 그래서 제 꼬치가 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매운 걸 잘 먹어요.
네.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맵다는 감정을 느낀 적이 없습니다.
에이, 내랑 입원했잖아.
그거는 캡사이신은 아프다는 감정이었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맵다는 감정은 느낀 적이 없어요.
근데 원래는 이게 하나 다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개 올 줄 몰랐거든 진짜로. 예.
한 통 싸면 한 몇 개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씨.
어. 야, 이 씨.
야, 이거는 먹으면, 먹으면 죽을 것 같이 생겼는데?
정확히 이게 오만 원 치고 이거를 저희가 나눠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내부는 이렇습니다. 빨간색도 아닙니다. 그냥 검은색이에요.
맛있겠다.
냄새는 먹으면 죽을 것 같...
냄새가 뭐 동굴 냄새 비슷하게 난가?
내가 손에 묻었다 빨아먹어라. 이거, 이거 아니야. 근데 이 정도 고통은 저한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맵긴 매운데 제가 또 살아온 길에 비하면 이 정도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
더 먹어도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근데?
그러면 일단 뒤에서 무표정으로 일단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참을만 하다.
내가 또 육군한테 질 수가 없지. 시작.
아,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내가 우유를 안 먹어서 그런가? 위가 존나 아픈데. 아,
아프다.
아, 저 포기할게요.
야, 이제 위가 아프다. <laughs> 운다, 존나 운다.
아, 씨.
아, 나는 못 참겠다.
나 눈물 방울한데.
아, 니 너무 빠르다.
아, 나 못 참아. 아,
눈물 보이는가?
방금 지는 뭐 안 되겠다 지금. 아.
어, 이렇게 제가 일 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가 십만 원을 벌 것 같아요.
저는 근데 화생방도 잘 참아요. 진짜 주작 아니고 노주작으로 화생방 할 때도 동기들이 다 힘들어 죽으려면 저는 멀쩡해요. 남들은 독하다 하는데 그냥 저는 뭐 잘 뭐 참더라고요.
아. 아.
햄벅씨 괜찮아요?
아.
진짜 어지럽다 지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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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다. 아 진짜 동산나야.
지금 십 분째 혓바닥에 물을 대고 있는데
일 초라도 멈추면 너무 아파.
일단 오만 원씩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매워요. 이게 매운 게 아니고 좀 위가 좀 아프네 이거.
아.
위가 좀 아파요.
아니, 이거 사실 사 등분 했거든요. 무서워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맵다.
다른 유튜버들은 이걸 통째로 한 개 다 먹어요. 너무 싫어할 것 같은데 그분들.
무슨 의도로 먹는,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제작자의 씨. 나 캡사이신 먹고 실내가 가봤잖아. 캡사이신보다 매운맛이 더 강해. 속에서는 일단 미리 우유로 예방을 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예방 없이 먹으면은 바로 골로 갑니다. 진짜로. 맛도 없어요. 과자 맛도 없고 그냥 드시지 마시고 이분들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이만 영상 원칩 리뷰 어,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
아, 위 아프다 위. 아, 오마시 꼭 또해. 아.